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정진우 더불어 경제연구소 출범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셔서 전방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 주십시오. 국기에 대한 경례. 자, 마음속으로 다 하셨으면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자, 다음은 연구소 설립 취지 안내입니다. 설립 취지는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진우 더불어 경제연구소 설립 취지. 정진우 더불어 경제연구소의 설립 취지는 민생경제 활성화를 꾀하고 일본의 경제 침략에 대응하는 전략 수립에 힘쓰는 한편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혁신성장 정책의 성공을 뒷받침하며 특히 부산 북구와 강서구의 지역경제 및 민생경제 활성화를 꾀하기 위한 실질적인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설립되었습니다. 연구소장 이하 각 분과위원 및 여러 준비위원과의 소통을 통해 설립 취지를 달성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는 연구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본 연구소의 정진우 소장님의 출범사가 있겠습니다. 정진우 소장님은 북강서을 지역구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로 총선에 나서 세 차례 낙선한 바가 있고 대통령 선거 당시 노무현 선대위 북강서을 선대본부장을 역임했고 2017년 대통령 선거에서는 문재인 후보 선거대책위원회의 수석 부대변인을 역임했으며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당대표시 대표 부실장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의 혁신본부장이자 상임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정진우 소장님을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정진우입니다.
오늘 조촐한 행사입니다. 그래서 너무 긴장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조금 입구가 저 뒤에 있으면은 편리하게 왔다 가실 텐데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편하게, 우리들 조금 약간 번거롭더라도 우리 여기 앉아 계신 분들도 편하게 이해해 주시고, 또 나갔다 들어왔다 하시는, 전화를 받거나 화장실에 가시더라도 나갔다 들어왔다 하시는 것도 여러분들 불편함 없이 그냥 편안하게 해야 앞으로 또 자꾸 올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또 한 명 들어오면 못 본 척하고 <laughs> 앞으로 집중하고 들어오시는 분은 별 관심 안 가져주시고, 그래 하면 또 들어오신 분이 덜 미안할 것 같아가지고 그렇습니다. 오늘 행사는 조촐한 행사입니다. 크게 정치인이 하는 300명, 500명, 몇천 명의 대중, 대군중 집회가 아니고 조촐한 행사이고, 오늘 메인 이벤트는 잠시 후 30분, 3시부터 시작하는 우리 최배근 교수님을 모시고 한국 경제의 문제점과 상황 분석과 나아갈 방향에 대한 말씀을 듣고 또 우리 같이 조금 이야기해보는 그런 자리가 메인 이벤트이고, 이것은 그 전에 이제 이 행사를 주최하는 정진우 더불어경제연구소가 최근에 이제 뜻을 모아가지고 한번 발족해보자 했는데, 이 행사하는 김에 저희들 좀 같이 하시는 분들하고 임명장도 좀 나누고 하는 그런 사전 오픈 행사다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소개받았던 정진우입니다. 저는 정치인입니다만은 정진우 더불어경제연구소는 정치적 목적을 주로 하는 연구소는 결코 아닙니다. 정치는 정치대로 하되 정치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국민들의, 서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 민생 경제를 조금 더 깊이 있게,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논의해보자. 그냥 우리가 모여서 정치하는 사람이 큰 소리 치면 박수치고 따라가고 하는 그런 모임이 아니라 좀 더 우리 생활에 밀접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떻게 우리가 잘 적응해 가면서 살아갈 것인가, 이런 것들 우리가 항상 생활 속에서 머리를 맞대고 얘기해보고 소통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이 연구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첫 모임에 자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나중에 교수님하고 또 이런저런 이야기할 때 제가 좀 더 많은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좌우간 오늘 연구소에 참여해 연구소 이 자리에 시간 토요일 오후인데도 불구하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여러분들하고 앞으로 자주 소통하면서 좋고 유익하고 의미 있는 만남을 계속 이어져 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식순에 의해 본 연구소 임원에 대한 임명장 수용식이 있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들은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일괄적으로 이름을 호명할 테니 다 같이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만곤 부소장님, 손동호 부소장님, 윤지환 부속실장님, 박도원 수석연구원, 김경묵 시사경제위원장님, 성광희 일자리 경제위원장님, 박성환 자영업 경제위원장, 이종인 농업경제위원장, 이우호 소상공인 경제위원장, 김영숙 사회경제위원장, 장윤정 생활경제위원장, 이혁의 두뇌산업경제위원장, 우태욱 스포츠경제위원장, 최우석 공정경제위원장, 정영순 도시농업경제위원장.
임명장 김만곤.
위 사람을 본 연구소의 부소장으로 임명합니다.
사진 좀 누가 찍어주시나요? 윤지한 요 사진. 일일이 다 찍으면 시간이 많이 걸리네. 예, 나머지는 이제 일괄 같이 했어요. 예, 다음.
손동호 위 사람을 본 연구소의 부소장으로 임명합니다. 윤지환 위 사람을 본 연구소의 부속실장으로 임명합니다.
박도원, 위 사람을 본 연구소의 수석연구원으로 임명합니다.
김대근, 위 사람을 선임연구원으로 임명합니다.
김경묵, 위 사람을 본 연구소의 시사경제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성광희, 위 사람을 본 연구소의 일자리경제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박성환, 위 사람을 본 연구소의 자영업경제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종인, 위 사람을 본 연구 이우호, 위 사람을 본 연구소의 소상공인 경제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좀 이따
김영숙,
김영수.
위 사람을 본 연구소의 사회경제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장윤정, 위 사람을 본 연구소의 생활경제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협의, 위 사람을 본 연구소의 두뇌산업경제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우태욱,
안 오셨지? 최우석 안 왔지? 최우석 안 왔지? 최우석 이리 와.
위 사람을 본 연구소의 공정경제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정영순.
다 받으시지? 자, 그럼 같이 가요. 여사님 우리 가까이 아니 여자 너무 남자들끼리 하나, 둘, 셋. 자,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화이팅!